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장입니다. 중국 내에만 약 천삼백 개의 매장을 보유하고 있는 중국 최대의 후어구어 체인점인 하이디라오는 지난 이월 십삼일 명문대 출신 고학력자를 배달원으로 채용한다는 채용 공고를 냈는데요. 문제는 이 채용 조건에 출신 대학 서열에 따라 수당을 각각 따로 지급한다는 계획을 밝혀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예로 인서울 사 년제 졸업생의 경우 월 이천 위엔, 한화로 약 사십만 원을 지급하고 서울이 아닌 지방에 사는 제 졸업생의 경우는 월 천이백 위엔, 한화로 약 이십삼만 원을 지급한다는 것인데요. 이 같은 내용이 온라인을 통해 공개되자 하이디라오 채용 공고는 검색어 상단에 오르는가 하면 배달원이라는 직무에 학위가 왜 필요한지 모르겠고 여기서도 또다시 서열을 나누는 것이 이해가 되지 않는다는 네티즌들의 비난이 빗발치고 있습니다. 물리학 석사 학위 취득자가 고등학교 시설 관리인으로 들어가고 명문대를 나와 대학원에서 박사학위를 땄지만 마사지샵 인턴이나 비정규직 보조 경비 업무에 지원하는 등 이러한 극심한 오버스펙은 오늘날 중국의 취업시장이 얼마나 어려운가를 직접 보여주는 경우라 할 수 있습니다. 지난해 팔월 구일 중국에서 개봉한 영화 역행인생.
所以你们要裁的人是我，对吧？
是。
吃货外卖，吃货外卖。
我工作十几年，
六年我走，你们他妈还是人吗？你们这帮王八蛋！
社长你好，我也想跑外卖。
哪人啊？
我上海人。
你七八年的？
你做不了，回去吧。
哎，你是觉得我年纪太大了吗？
多大？多大了？
我五十七，那媳妇比我小一岁。
我们这儿没有其他歧视啊，只有外卖歧视。
房贷、生活费、康复中心，你扛得住吗？
跑单很累的，像你这种城市精英，吃不了这个苦的。回去吧。
哎，不是，我找不到工作了，我需要钱。
我们这一行不是那么简单的。你现在还差一个东西。
你要想多挣钱，就必须得跑得快，必须学会几秒钟判断出取餐送餐的顺序。
哎，这这是我以前的公司，帮帮我送一下。
不丢人。咱们送外卖的又不是出来卖的。
영화는 음식 배달 플랫폼 배달기사의 애환을 담고 있습니다. 고액 연봉의 프로그램 개발자가 한순간에 직장에서 해고되어 하루아침에 실직자로 전락, 천여 통의 이력서를 보냈지만 나이 제한에 걸려 번번이 실패하다가 결국엔 생계를 위해 음식 배달 라이더로 뛰어들며 겪는 애환을 다룬 이 영화는 말도 안 되는 요구를 하는 손님들의 괴롭힘, 배달원 출입을 막는 건물 경비원과의 충돌 등 사회적 문제로도 떠오른 현실 속 라이더의 열악한 노동 환경을 그려냈다는 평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이 영화 속에서는 다음과 같은 장면이 등장하는데요.
不管遇到什么样的外卖员，咔拦下来；不管遇到什么样的保安，歘冲过去。
실제로 취업난으로 배달원들이 급속도로 늘어나면서 중국 전역에서는 배달원들과 건물 내부로 들어가는 이들을 막기 위한 경비원들 간의 치열한 몸싸움이 사회 문제로까지 대두되고 있습니다. 지난해 유월 한 아파트 단지 입구 앞 차단기가 내려가며 입구를 막자 갑자기 이 배달원이 오토바이에서 내려 관리사무실 쪽을 바라보며 무릎을 꿇고 들어가게 해달라고 빕니다. 그러자 이를 지켜보던 주민으로 보이는 한 남성이 관리실 경비원에게 뭔가 말을 건넨 후 무릎 꿇고 있던 배달원을 일으켜 들어가게 해줍니다. 이번에는 한 대학의 정문 입구인데요. 배달원이 대학 경비를 맡고 있는 이들에게 무릎을 꿇고 학교 안으로 들어가게 해달라고 빌지만 경비원은 학내에 전동차는 들어갈 수 없다며 진입을 금지해 결국 이 배달원은 체념하고 돌아갑니다. 작년 칠월 중국 후베이성의 한 아파트 단지 내 모습입니다. 아파트 경비원이 한 배달원이 등록하지 않고 아파트로 들어왔다며 배달원 팔에 올가미를 걸고 잡아두자 이를 바라본 아파트 주민이 항의하기 시작합니다.
这是这是条狗吗？要这样锁住？这不是条狗啊！他闯岗了，他闯岗你不能这样对待这这是人，说了几次了，这是人，我让他出去了。
작년 팔월 이번에는 항주의 한 아파트 단지 내부인데요. 배달원이 아파트 단지에서 배달을 하다 잔디밭 난간을 파손했다는 이유로 경비원이 오토바이 키를 빼앗고 손해배상을 요구하며 배달원을 두 시간 가까이 무릎을 꿇게 만들었습니다. 이를 알게 된 동료 배달원들이 아파트 경비원에게 사과를 요구하며 항의에 나서기 시작하는데요. 하지만 관리사무소 측이 사과를 끝내 거부하며 경비원들과 배달원들 사이에 단체로 물리적 충돌까지 발생하자 결국 경찰까지 출동하며 사건은 마무리됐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우리나라 배민에 해당하는 중국 최대의 배달 플랫폼인 메이투안에 등록된 배달원 수는 약 칠백사십오만 명. 여기에 정식으로 등록되지 않고 배달하는 이들은 약 오백만 명이 넘는 것으로 추산, 모두 천이백만 명이 넘는 배달원들이 배달로 생계를 이어가고 있으며 매년 이십 퍼센트씩 배달원 수는 증가하는 것으로 통계 결과 밝혀졌습니다. 이렇게 갈수록 사람들이 몰리다 보니 배달 한 건당 받는 액수는 점점 줄어들고 있는 형국입니다.
最开始都十几块钱一单吧，现在就一单已经降到四块钱了吧，最低的，维持生活嘛，最少也得跑个七八十单。正常的话就十点多到晚上十几点吧。
시간이 곧 돈인 배달 업무, 분초를 다투며 배달을 해야 하기에 위험한 일도 많지만 이들을 더 힘들게 만드는 점은 바로 고객들과의 충돌에 있습니다.
是不是你们昨天那外卖是你们接的吧？
什么意思？我这边对，超时了四分钟。
我到这儿的时候就超时了是吗？超时了多长时间？
餐呢？
餐扔了呀，我又不在这儿，我怎么吃？
您这什么意思啊？我做错什么了吗？
没什么意思啊，只是超时了，我退，我申请退款没问题吧？
啊？
有问题您可以找客找美团。
昨天我到这儿的时候没有超时，我到这儿的时候没有超时。
四十四，四十，
您妹妹说地址不对，对不起师傅，您给我送的那个电厂锦园是哪儿？
四十四，对。我请问您，你第一，你先说完，你回答我，第一时间是联系电话还是联系这个人？
请我，我先跟他说的，我那我您定到这儿，我我，
他的外，那为什么您第一时间不联系外那个电话上面的人？
您既然有地址，地址又对，那我为什么要我每一个电话我都每送的每一个外卖我都先给客户打个电话吗？
那您是不是要送到他的手里？对呀，对呀，先打电话再到他手里，对不对？
啊，没有这种规矩。
왕이뉴스를 비롯한 중국 매체들은 고작 사 분 늦었다고 환불을 요구하고 심지어 배달한 음식은 버려버린 이 여성의 행동이 과연 옳은지 의문이다며 향후 이런 일로 문제가 더 커질 수 있다고 경고했는데 실제로 더 큰 문제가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지난 이월 십구일 중국 플랫폼에 올라온 한 영상인데요.
看一张照片，外卖员打的，送外卖的外卖员打的。这个事情发生在前两天的成都，四川成都。外卖员为什么要打这个女孩呢？这个女孩啊，点了一份外卖，在外卖员送到她手里的时候，晚了两分钟，这个女孩就破口大骂，而且非要给这个外卖员给差评。外卖员当时没还口，一再的道歉，说好话，说你骂我也骂了，你千万不要给我差评，你给我差评，我这一天就白忙活了，就白干了。但女孩不行，不但要骂，还要给差评。这个外卖员一看这个女孩是这个样子，给了两拳，就打成这样。
지난 이월 이십일일 바이두를 비롯한 여러 매체들은 이 소식을 전하며 많은 네티즌들이 배달원을 나무라기는커녕 오히려 이 분 굶는다고 죽냐며 이 여성을 비난하는 의견들이 대다수를 차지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물론 폭력은 절대 안 되지만 이 여성이 해도 너무했다는 것입니다. 작년 구월 배달원이 음식을 늦게 가져왔다고 집안에서 과도를 들고 나와 위협하는 이 여성.
送到了，给我道歉吧！
我给你送到，我都说了，我都说了不好意思了，我给你道了歉了，
能道歉吗？能好好说话吗？什么时候到的？现在到。
给你送完是给你送完，到手是给你送到啊。
你给我送完了是应该的，你给我送到家是应该的。
啊？是超时，我也跟你说了原因了呀。
给我道个歉，说对不起，现在马上
我刚才跟你道了，不，不好意思，我是超时的。
滚。
지난 이월 십구일 신민만보는 배달원 천만 명 시대를 맞은 중국, 이제 간과해서는 안 되는 문제들이란 주제로 뉴스를 보도한 바 있습니다. 보도대로 중국에서 배달을 하다 스트레스를 호소하는 이들을 보는 모습은 더 이상 낯설지 않습니다.
今天早上我上线，现在把我饿了么票号也给我封了。我不知道他们到底想干啥，他们是不是想要我死呀？我是不是死我才行？
我不管了，快过，别过来，别过来，快过，快过！你把这干不了，我打出来，不要过来，不要过
崩溃了。
这女的坏了，我操！这妹子出事了，我操！崩溃了。
현재 중국의 배달원 수는 대략 천이백만 명이 넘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으며 이 가운데 칠십 퍼센트가량은 이십, 삼십 대 청년들이며 갈수록 고학력자들이 배달업에 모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위험한 배달 환경으로 인해 각종 문제가 불거지자 중국의 대표적인 배달앱 메이투안은 소속 배달 라이더에게 하루 열두 시간 이상 근무를 금지했지만 정작 배달원들은 처후부터 개선하라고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좋아요와 알림 설정은 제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